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벤트성으로 검색기를 한번 만들려고 하는데, 어, 제가 요번에 만들 검색기는, 예, 요번에 만들 검색기는, 어, 상승 출발 이전에, 예, 요런 자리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 이런 자리는 보통 한, 길게 들고 가면 두 달, 예, 좀 짧게 들고 가면 한 달 안으로 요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예, 한번 만들어 보고자 또 이벤트성으로 한번 심플하게, 예, 저번에도 괜찮았는데 지금도 심플하게 다른, 어, 저평가 구간이지만 이제 다른 자리에서 뜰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한번 어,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또 베이스를 깔아야 될 게 대상 변경, 관리, 투자, 우선주, 거래 정지, 거래, 어, 정리매매, 관기 종목, 대주주, 이티엔, 스펙, 이티에프. 저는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이거를, 예, 참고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제 이동평균선들을, 음, 꼬아야 이제 또 저는 좋아를 하기 때문에 일단 가격 치면은 이동평균선. 음, 전에는 세 개였지만 이번에 네 개로 한번 갑시다. 왜냐면 여기 네 개를 하면은, 어, 전에는 한 삼백 개, 사백 개 떴던 게 이번에는 확 줄어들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종가 기준으로 백십일 선, 어, 사사, 어, 어, 이백이십사 일선, 어? 네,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오 일선. 마지막에 오 일선을 넣었다는 거는 마지막에 이 장기 이평에 지지를 하는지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검색을 했을 때, 네, 많이 줄었죠. 사십 개. 원래 한 몇백 개 뜨는 거를 지금 많이 줄였습니다. 한번 봅시다. 뜨는 게 뭐 어떤 거냐 하면 디비 하이텍. 자, 종가 기준으로 이거 뜨죠. 예. 어, L, 어, 엘엑스 인터내셔, 어, 인터내셔널. 예, 이렇게 보면 종가 기준으로 다 맞춰놨습니다. 거기서 이제 또 넣어야 될 게 이격도. 저는 이격도를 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쭉 올랐다가 빠진 종목도 한번 보자 싶어서 한번, 어, 저는 이제 이것도 넣습니다. 그 지수로 해서 종가 기준으로 일, 오늘 기준으로 마지막에 사백사십팔 일선 넣고, 어, 이게 근접으로 해야 돼요. 요 위에 근접에 이제 뜨는 종목. 네, 사백사십팔 일 기준으로 위아래 이 퍼센트 그런 종목도 뜰 수 있고, 저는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 어, 사백사십사, 어, 사백사십팔 일선 위에 나 아니면 이제 딱 지지가 되는 자리. 여기서 백십을 해도 되고 백오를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저는 조금 더 열어두고 보려면 백십으로. 네, 이렇게 하면, 어, 사십 개가 되겠죠. 네, 사십 개가 되는데, 아, 사십 개에서 스물다섯 개 됐죠. 근데 여기서 백오로 하면 또 줄어들어요. 이렇게. 음, 스물다섯 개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백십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백십이랑 백, 어, 백오랑 큰 차이는 없는데 이게 장이 조금 어수선할 때는 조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반드시 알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거래량이 좀 있어야겠죠. 아무래도 평균 거래량, 어, 한 오만 주, 네, 추가. 그 다음에 평균 거래 대금 이렇게 했을 때, 음, 어, 기간별이 아니고 평균, 평균적으로 가는 겁니다. 오백만. 그다음 금일 제외, 어, 요거는 무한으로.
이러면 또 줄어들겠죠. 열일곱 개. 자, 여기서, 어, 더 줄이고 싶다. 그럼 여기서 보조지표를 넣어야겠죠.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또 보조지표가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를 또 넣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아, 볼린저 밴드를 한번 넣으면, 음, 여기서 봅시다. 어, 저는 이거를, 어, 사용할게요. 기간 내, 기간으로 따졌을 때, 어, 기간, 예, 상단선 기준으로, 어, 저는 한 삼십 일, 어, 넣어도 되고, 뭐 더 넣어도 되지만, 저는 삼십 일로 했을 때, 어, 오십, 아, 오 봉인데, 이거를 삼십 봉. 그러니까 삼십 봉이라는 거는, 어, 주식시장이 삼십 일 동안, 어, 상, 어, 상한선, 그러니까 사, 어, 기간 상한선 삼십 일 동안 그 안에 다, 어, 돌파가 되었거나 아니면 이제 돌파된 이후에 이제 그런 흐름을 또 보여주는, 어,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삼십 봉. 어, 요렇게만 해도 종목이 많이 줄어들어요. 네, 백다섯 개. 한 사백 개, 육백 개에서 지금 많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지금 종목을 한번 살펴봅시다. 어, 디비하이텍. 어, 제가 원하는 위치가 좀 뜨죠. 요렇게도. 어, 요렇게도. 어, 제가 지금 원하는 위치가 다 뜹니다. 네, 저번에도 그랬듯이, 어, 제가 기준이 있기 때문에 검색기를 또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세 돌파 이후 눌림 자리도 매나 비슷한 자리지만 추세 돌파 이후 눌림 자리는 또 요런 자리에도 많이 걸리죠. 네, 요런 자리. 네. 돌파 이후 여기 밑에까지도 장기변 밑에까지 걸리는 종목이 있는데 지금은 딱 위에, 어, 상승 출발하기 이전에, 어, 요런 자리. 어, 역배열에서, 예, 여기 자리, 음, 여기 자리일 수도 있고, 자, 여기 자리 있는데 딱 여기에 요렇게 지금 걸린 겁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해서 요런 구간. 근데 요런 구간을 항상 좀, 요, 요런 구간도 공략을 하면 제가 봤을 때 나쁘진, 어, 나쁘진 않은 수익이 좀 올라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메디톡스나, 어, 윈하이텍. 윈하이텍은 올랐다가 지금 조정이잖아요. 요런 것도 내려오면 괜찮아요. 예, 내려오면. 요런 구간이라면. 지금 이런 구간이 지금 요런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뚫고 요런 구간, 조정 구간. 그래서, 어, 요런 구간도 나쁘진 않겠다 싶어서 지금 뭐 차트 공부, 공부 겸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종목들이 많이 걸리죠. 네, 요런 종목도, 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드니까, 예, 지금, 지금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지금 최근에, 예, 나우 아이비는 요런 구간에, 어, 포착이 돼서 이런 구간을 만들어내는, 어, 인데 지금 보면 딱 그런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도움이 되, 어, 될 만해서 제가 검색기를 또 이벤트적으로 만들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후기들도 좀 더 괜찮고 해서 또 한번 기분 좋아서 또 만들었는데, 혹시나, 예, 어, 혹시나 또 뭐 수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어, 방송 때 또 여쭤보셔도 되고, 어, 만약에, 어, 괜찮으시고 좋았다면 꼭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방송에 오셔서, 어, 검색기 너무 감사하다고 한 번씩, 예, 좀 얘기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만드는데 힘이 듭니다. 어, 힘이, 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한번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